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5스타 톡방 오늘도 활짝 열려 있습니다. 참여 원하시는 분들 샵 3232로 문자 보내주세요. 8월 5일 수요일 코스피 코스닥 모두 1%대 상승세를 기록, 연고점을 계속 높여가는데요. 내일은 어떤 대응책 가져가야 할까요? 매주 수요일은 수익에 수익을 더해주는 이희근 대표와 내일장 성공 전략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양시장 모두 상승으로 마감을 했는데요. 오늘장 특징과 함께 내일장 전략 전해주시죠.
예, 오늘 특징 업종으로는 제약주입니다. 한미약품이 전일 1조 원 규모의 신약 기술 수출 소식이 전해지면서 오늘 한미약품, 한미사이언스가 상한가로 강한 상승을 했습니다. 한미약품의 기술 수출로 관련 제약주에게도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하면서 유한양행 16%, 한독 11%, 종근당 7% 등 제약주들이 오늘 강한 상승을 하였습니다. 호재가 나오고 급등할 때 추격 매수는 자제하셔야 됩니다. 요즘 시장이 상승에 대한 연속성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투자 전략으로는 다음 주 금요일 8월 14일이 2분기 보고서 제출 마감일입니다. 따라서 내일부터 8월 14일까지는 실적과 무관하게 크게 상승한 테마는 매수를 자제하셔야 됩니다. 주가는 크게 상승했는데 실적이 안 좋게 발표된다면 강한 조정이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소형주는 보통 실적이 좋은 종목은 실적 발표 마감 전 미리 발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따라서 중소형주 매매하시는 시청자님께서는 지난주 또는 이번 주 미리 실적 발표된 중소형주 중 호실적으로 발표된 IT 부품주 중심으로 매수 전략을 세우시기 바랍니다. 대형주는 삼성전자, 중소형주는 호실적 발표된 IT 부품주 중심 매수 전략입니다. 이상입니다.
네, 전화 연결 감사합니다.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유튜브 SBS CNBC 증권 구독과 함께 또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CNBC 5스타를 검색하신 후에 친구 추가하시면 만나볼 수 있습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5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